자, 오늘 제가 가지고 온 공포게임은 Last Birthday라는 해외 인디 공포게임이고요. 이 게임의 스토리는 생일날 가족과 함께 생일을 축하합니다 라고 합니다. 바로 가볼게요. 게임 시작. Fearscape Present. 얘네들 그룹 이름인가봐. Last Birthday. 마지막 생일. 아니 근데 글자가 왜 이렇게 번져? 눈 아프게? 인트로 왜 이렇게 길어? 오이씨. 광대, Are you enjoying birthday girl? 너 생일이 즐겁니? 이거 즐거워요. Mom, 빨리 와서 앉으렴. 아니 얘 뭐야? 얘 방금 나한테 얘기하지 않았어요? 이 사람이야? 마네킹이 아니고 사람인가? 여기 앉으면 되겠지? 그래. 우리 같이 케이크를 먹어보자꾸나. 선물부터 줘야 되지 않나요? 라고 광대가 말했어. 아, 광대가 선물을 주겠대. 아, 광대가 선물을 먼저 줄게요 라고 해서 저 가서 받아도 돼요? 하니까 가족이 다녀와 이랬어요. 뭐지? 근데 이거 마우스 감도가 겁나 빨라. 이해 좀 해주세요. 툭툭 끊기는 거 내가 최대한 최대한 느리게 마우스를 움직이고 있는데 마우스 겁나 빨라. 얘 어디 갔어 근데? 얘 방금 열로 나가지 않았어요? 여긴가? 촛불 5개라니. <laughs> 5살이었어? 알고 보니까 한 개당 10살. 50살이야? <laughs> 아, 그럼 아빠 생일이라고? 아, 내 생일, 아빠 생일인데 선물은 내가 받고? 아빠 생일이니까 선물 좀 주세요. 아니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네. 아니 근데 그래픽 왜 이래 이거? 왜 이렇게 깨져? 한 개당 5개짜리도 있어요. 아 진짜? 뭐야? 너의 선물은 트렁크 안에 있어. 트렁크요? 이거 안 돼. 이거 아빠 불러야 돼 이거. <laughs> 아빠 불러야 돼. 아니 꺼내줘야지. 선물을 꺼내줘야지. 왜 나 직접 꺼내게 만들지? 어! 아이씨, 아, 깜짝이야. 여긴 어디지? 여기 어디야?
아, 여기가 어디지? 창고 같은 곳인가? 여기는 지하실? 누구 없어요? 살려주세요. 저기요. 뭐야 이거? 비밀번호를 찾아야 되나봐. 세탁기 여기 있고. 웬 세탁기? 퓨즈. 여기도 뭐가 있고. 아빠 머리카락 개수는 세도 딸 나이는 못 갈 듯. 아니 그런 거 하면 안 돼. 그런 거 하면은 저거 된다니까? 이거 뭐야? Birthday clown. 어? 뭔 소리야? 아 잠깐만, 나 글 읽고 있는데. Birthday Clown이라는 놈이 약간 지금 용의자인데 최근에 자꾸 납치 사건이 일어난다. 그들은 하나같이 전부 다 마지막으로 광대를 보았다. 그것도 생일 축하 장소에서. 아무튼 그랬대요. 아니 누가 걸어다니는데? 여기 광대 있는 것 같은데요? 일단 4라는 숫자가 여기 있었거든? 이 4라는 숫자가 몇 번째지 근데? 5 months. 5달에서 5달 안에 4번의 실종사고가 일어났나봐. 아니 어디서? 아니, 발자국 소리 어디서 나는 거야? 위에서 나는 건가? 발자국 소리 위층에서 나나 본데? 어, 열쇠! 열쇠가 있어요. 빨리 무기 들어. 빠따 들어. 없어 여기 무기가. 이거라도 들까? 너무 무거워. 여기에 비밀번호가 다 있나? 없는데? 여기 들어가는 것 같아. 열쇠로 여기 열고 들어가는 것 같아요. 어! 아이씨, 이게 뭐야? 미친. 1 오렌지, 2 red, 3 green, purple. 주황, 빨강, 초록, 보라? 주빨초보? 주빨초보가 뭐지? 사운드가, 그러니까 나도 놀란 게 사운드 때문이야. 어? 아, 여기 메모 있어. 해야 할 일 목록. 1번 광대 분장을 한다. 2번 여자아이의 생일 파티에 간다. 3번 납치한다. 4번 gut her이 뭐야? 해치워버린다? 그녀를 해치운다? gut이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끝장내버린다 뭐 약간 그런 것 같아. 그 다음에 5번 bury her 매장한다? 6번 cook her 요리한다. 7번 먹는다.
미친. 주빨 초보였는데 이게 빨간색이잖아. 4. 이거 주황색인가? 아, 초록색이 3이구나. 저 시커먼 거 왜 이렇게 사람 같냐고요? 이거 무조건 사람이지. 이거 시체야, 시체. 나도 저렇게 되는 거야 지금. 못 나가면. 빨리 못 나가면 나도 저렇게 되는 거야. 이런 거 막 가까이 붙으면, 아! 7이다. 그러면은 4537 4637. 오! 찾았어. 탈출했다. 잠깐만, 이거 탈출이 아닌 것 같은데요? 아닌 것 같은데? 여기 나온다. 이 차 광대 거야. 어, 잠깐만, 경찰차인데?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아니 뭐야, 끝났어. 아니 장난해? 아니 이게 다야? 인디 수준.